열심히 촬영 중인 우리 베트남 동생들. 동열이 좋아 죽네요. 그냥 좋아 죽어, 좋아 죽어. <laughs> 미녀 2명과 야수 2명. 저여이.
Nhanh nhanh mà, mồm miếng, mồm miếng.
저여이. 오케이.
Ông này rất điêu nhá. Ông đang quay cho video.
Nó một cái ở mãi đầu Tây Hồ này, một cái ở.
비 오는 어느 날 저희는 하노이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박린입니다. 자, 저희는 여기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차들이 많네요. 여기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서호입니다. 하노이에서 따지면 이제 북동쪽에 있고, 이 호수 둘레길은 18km 정도 걸어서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걸려요. 걸으면. 예전에 한번 걷다가 한 3시간 걷다가 말았죠 그냥. 자, 이쪽에는 카페들이 많이 있어요 주변에. 이쪽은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 곳이에요 대체적으로. 저기에는 두 쌍의 한배 커플이 보이고, 물은 전혀 깨끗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근데 아래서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궁금하신지 쳐다보고, 고기 많이 잡히는지 물어보고. 저 위에서 데이트하고 있는 두 커플. 한 명은 굉장히, 커플 한 쌍은 굉장히 활달하고, 한 쌍 커플은, 다른 커플은 둘 다 소심하네요. 저희는 지금 서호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동열아, 몇 분 걸어가야 된대? 뭐 3분 걸으면 멋있는 데가 나온다는데 한번 따라가 볼게요. 동열이 앞으로 여자친구가 될 아가씨가 얘기해 준 거예요.
열심히 촬영 중인 그녀들. 아이고, 열심히 촬영 중인 우리 베트남 동생들.
Con đâu còn ra ông không?
동열이 좋아 죽네요. 그냥 좋아 죽어, 좋아 죽어.
Xong chưa?
이쪽은 이제 서호의 이제 북쪽. 이쪽은 유명한 하이랜드 커피숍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창원이, 아, 아니구나, 옆집 동생 간만에 출연 어떻습니까?
간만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귀여운 동생들. 저요.
Trời ơi.
<laughs> 저희는 지금 호안끼엠에 와 있습니다. 여기 미녀 2명과 야수 2명. 저요. 미녀 2명과 야수 2명.
Ôi,
창원아 얼마 줬어?
bánh bò nữa chị ạ.
이거 뭐지?
Có bạn uống có ngon không? Uống thử.
잠깐만.
야, 20년 만에 떠먹이 주네.
형도 먹여줄라 해요.
까무네.
뭐야?
Chị ơi, tổng là 3 bánh.
대추 하고.
Có ba uống không? Bò thốt lốt à?
오케이, 오케이.
Ngon mà, ngon. Ngon không? Ngon không?
괜찮아.
맥주야?
아니.
아, 알아, 근데, 아니, 여기, 브랜드 알아.
뭐 맛인지 모르겠네.
여기까지?
3 bánh 3 nước đúng không ạ? Là 150 ạ.
M1?
Ok.
오케이. 저기까지? 오케이. Bao nhiêu?
À, 150 ạ.
150, 뻥. 아, 나죠, 나죠.
무슨 맛인지 갑자기 여기 꽉 막혔어.
Ồ, cắt không đứt luôn.
저기까지 있어, 저기까지. <laughs> 저도 가져가야 돼.
Ôi là trời.
술빵인데, 술빵.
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저 흔히 말하면 하가자하고 비슷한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호안끼엠 여기 스트리트 거리인데, 예, 코로나 끝나가지고 이제 주말에는 이 차하고 오토바이 못 다니게 막아놓은 것 같아요. 그냥 일명 뭐라지 그걸? 아, 내수 경기 활성화? 그런 거.
Nhanh nhanh mà, mồm miếng, mồm miếng, mồm miếng.
저요, 오케이.
Trời ơi. Ông này rất điêu nhá. Ông đang quay cho video, ông lắc lắc. Trời ơi.
이거.
나 안 먹어.
이거 그거야.
배불러요.
막걸리 빵.
이미 먹었거든. <laughs> 다 먹었어 이미. 쇼핑.
Ông ăn nhiều nhiều ăn đi. À.